숏츠로 보는 삼국지.
한편 장안은 동탁의 폭정에 숨조차 쉬기 힘들었어. 백관들을 불러 모아선 눈에 거슬리는 자가 있으면 그 자리에서 바로 목을 쳐버렸지. 조정은 하루가 멀다 하고 피바람이 불었고 모두가 동탁에 벌벌 떨고 있었어. 그 한가운데 서 있던 인물은 바로 사도 왕윤. 그도 이제 자신의 운명이 머지않았음을 느끼게 돼. 그날 밤 왕윤은 넋이 나간 얼굴로 집에 돌아와 식솔들에게 금과 은을 나눠주며 말했지. 다들 제 살 길을 찾거라. 하지만 모두 떠나려는 그 순간에도 초선은 꼿꼿이 그 자리에 앉아 있었어. 어찌 아직 머물러 있는 게냐? 나는 모두 떠나라 하지 않았느냐? 그러자 초선이 고개를 숙이며 말했지. 저는 대인의 은혜를 입은 몸입니다. 그런데 어찌 수심 가득한 얼굴을 두고 혼자 떠날 수 있겠습니까? 만약 제가 쓰일 때가 있다면 만번을 죽어도 마다하지 않겠습니다. 그 말에 왕윤은 번쩍 뭔가 떠오른 듯 쥐고 있던 지팡이로 땅을 쿵 하고 내리쳤어. 한나라의 운명이 내 손에 달렸음을 내가 지금까지 몰랐구나. 다음날 왕윤은 빛나는 구슬을 금으로 감싸 작은 관을 만들어 여포에게 은밀히 전달했어. 그걸 받아든 여포는 흡족해하며 곧장 왕윤의 집으로 감사 인사를 가게 되는데, 그때 왕윤의 처소 앞에서 마주친 사람은 바로 초선. 그 순간 여포는 숨을 멈췄어. 그리고 그 눈빛에서 빠져나오지 못했지. 그 모습을 본 왕윤은 슬쩍 말을 꺼내. 초선이가 장군 마음에 든 모양이군요. 장차 첩으로 드릴까 하는데 받아주시겠소? 여포는 두 손을 모아 폭언하며 말했어. 초선을 얻을 수 있다면 대인을 어찌 따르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왕윤과 여포 사이엔 초선을 매개로 한 은밀한 신뢰가 싹트기 시작한 거야. 다음 이야기, 초선의 연환계 동탁을 유혹하라. 재밌으면 구독.